나는 이렇게 그, 그거 먹고 지금
좁은 공간 또 이렇게 어,
벌써 그러니까 한, 어, 팔십이 년도에 내가 미국 왔으니까 한, 한 이 년 정도 뉴욕에서 일하다, 이, 삼 년 일하다가 거기 갔으니까 그때 팔십오 년도 됐겠죠. 그때 gamble에 그때부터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어, 뉴욕에 와서 결혼, 이제 제가 이제 shelter를 오픈했죠. 어, 한, 지금부터 십, 한 육, 칠 년 전에 뉴욕에 올라왔어요. 어, 하나님 어느 계기로 해서 내가 나를 갖다 뉴욕을 탁 보내더라고요. 어, 바우니 공원에서 전도하다가 우리 사모님이, 사모님이 그 바우니 공원을 지나가는 거야. 그때 전도지 하나 주면서 이제 이렇게 탁 봤는데, 와, 내 눈에는 정말 천사 같은 사람이 보이는 거야. 근데 이 사람도 또 준비된 사람이야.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버스 터미널, 저 맨하탄의 버스 터미널 거기서 밥 나눠주는 걸 또 했던 사람이더라고요. 마지막에 이제 얘기 들어보니까.
맨하탄에 가면은 어, 사십이가 버스 터미널 가거든요. 거기는 어, 노숙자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를 계속 가다 보니까 누가 누군지 알고 어디에 있는지 알고 어, 그러는 상황에서 어, 하나님한테 마음속으로 여쭤봤어요. 왜 이분들은 노숙자고 저는 빵을 나눠줘야 되고 이분은 받아야 되고 집이 없이 이렇게 있냐고 제가 그냥 마음속으로 여쭤봤을 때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는 게 어, 이것이 어, 우리들 영혼의 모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들 영혼의 모습, 그러면 제 영혼의 모습이 이 모습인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진짜 집은 천국이니까. 이 세상에서 사랑하는 사람하고 결혼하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사랑하는 사람과 정말 우리를 예수님만큼 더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만큼 저희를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분하고 이제 영원히 같이 사는 어, 그것으로 어, 갈 수 있는 것은 내가 내 영혼의 모습을 알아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었고, 그 영혼의 모습 저하고 같은 분하고 같은 가족들이 같이 사니까 뭐 <laughs> 행복해요.
그 누구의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이 사랑의 집은 진짜 어, 우리 원, 특히 사모님은 어, 예배, 예배가 제일 넘버원이에요. <laughs> 우리는 어, 우리 그렇게 하, 그러니까 뭐 딴 거는 잘 잔소리 안 하시는데 <laughs> 우리가 이 예, 예배 보는 거 소홀히 하고 그런 거 참 좋아하지 않으세요. 화는 안 내시지만 좋아하지 않으셔. 난 진짜 이, 이, 이런 이런 뭐 이렇게 성경에 대해서는 정말 몰랐던 사람이에요. 근데 여기 와서 어, 진짜 예수님이 누구고 예수님이 뭘 나를 위해서 하셨고, 근데 하여튼간 그런 그게 제일 큰 변화예요. 어, 나한테 와 내가 사랑의 집에 들어와서 이제 신앙생활을 하게 됐다는 것이, 그것이 정말 기적이라면 기적이야. 왜냐면 내가 여기 안 오면 난 절대 교회 나갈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라고. 응.
제가 지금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저한테 부어주신 것 같아요. 인간이 저한테 부어준 건 상처뿐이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이제 삼분의 이 인생을 꼭 이 마지막 나의 인생에 하고 싶은 말은 사랑의 집을 통해서 하나님이 제 마음에 들어왔어요. 이 집에서 세 번인가 네 번 제가 돈이 있으면 나갔어요. 가서 갬블을 했어요. 근데 그때마다 그냥 아무 말씀 안 하셨어요. 이 두 분은요. 저는 사모님을 얘기하고 싶어요. 천사세요. 음, 인간의 모습을 가진 엔젤이라고 생각해요. 다 이해하시고 저한테 나쁜 말 하나 안 하고 항상 마음에 여긴 종착역은 여기다 생각했어요. 은연중에 내 가슴에 그게 박혀 있더라고요.
어, 우리 원장님하고 사모님께서는 어, 제가 볼 때는 천사의 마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 많은 분들이 봉사하고 싶고 뭔가 어디에 그 후원하고 싶은데 사실 믿지 못하는 곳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어, 제가 자신 있게 이분들은 정말 많은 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어요. 그 정도로 어, 이분들이 정직하게 또 잘 하고 계시고.
배 보세요. 안 싸워도 돼요. 너무 배불러요.
그러니까 플러싱에서 뭐 <laughs> 모든 노래하는 사람이 모이면 또 그 안에서 갈등도 또 있지만 그 갈등을 또 사랑의 집은 지금 활동하면서 제가 매번 느끼는 건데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여성센터가 어, 새롭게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죠. 지금 현재 기존에 있는 그 건물 안에서는 그 아파트 지하에 있는데 거기는 비좁고 또 열악, 환경이 굉장히 열악해요. 그래서 어, 오고 싶어야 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다 수용할 수도 없고.
바라는 거는 있죠. 왜냐하면 저희가 너무 좁잖아요. 지금 짐도 제대로 못 놓고 우리 자매님들 봤을 때 놀 데가 제대로 <laughs> 없어요. 막 싸놓고 살고.
물도 떨어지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괜찮아요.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있으니까 조금 장소가 좀 있으면 좋겠다 하는데 그것도 어, 하느님의 때에 이루어지길 바래요.
여, 여자들만 살잖아. <laughs> 그, 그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생각, 그러니까 상상에 맡기게 해서 <laughs> 남자, 여자들이 아홉 명, 뭐 많을 적에 열 명까지도 있고, 그것이 좁은 공간에서 같이 생활한다는 것이, 그게, 그게요, 우리가 뭐 매일 싸우고 그러는 거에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그게 굉장히 살아, 같이 살아보시지 않으면은 정말 힘들어, 힘들다.
응. 맞아, 스트레스가 응. 원인이야. 수술하기 전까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오늘도 이 음식을 대접합니다. 그 대접하는 손길에 축복하여 주시고.
어, 사람들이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어, 왜 멀쩡한데 나가서 돈 벌지 왜 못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이분들은 그 평범하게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없는 분들인 거예요. 근데 그걸 이해하기까지는 굉장히 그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고 또 홍보도 많이 필요하고 그래요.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중독, 뭐 알코올 중독이든 마약 중독이든 또 정신적인 어, 멘탈의 문제가 있, 있는 경우 이분들이 내가 겪어보지 않으면 사실 그 상황에 그분들이 어떻게 어, 이걸 헤쳐나갈 수 있는지 그걸 잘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이해할 수 있는 것까지, 그리고 이분들과 똑같은 마음으로.
사랑의 집을 봄으로써 저를 다시 보는 계기가 되고 또 그분들에게 도움이 돼서 위로가 되고자 했는데 제가 도리어 위로를 받게 되고 또 그분들을 통해서 제가 깨닫는 부분이 많으니까 저는 우리가 이런 어, 한국 그 이민 생활에서 꼭 저희가 이 사랑의 집을 보시고 참여하셔서 같이 큰 힘이 되어줘서 가지고 저희 주위에 어려운 분들이 없도록 저희가 같이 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주위에 계신 분들 중에서 어, 돈을 낼 수 있는 사람 돈을 내고, 돈을 안 내도 우리는 그 주위 사람들의 아이디어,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조직력 어, 또는 홍보력, 그런 거 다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참가를 해서 그 어렵게 생활하시는 그런 분들을 어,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행복하잖아요. 우리 형제 자매님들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행복한 거는 다른 길, 다른 방법이 없어요. 어, 내가 어, 나를 만들어주신, 나를 태어나게 하신 분이 누군가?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진짜 만드셨다는 거.